오늘의 주인공 이언주 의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출신 재선 의원입니다. 서울대 불어불문학과, 봉주르 마담이네요. 불문과 졸업하시고 노스웨스턴 대학교 법학석사, 연세대 법무대학원 경제법무석사, 현재 행동하는 자유시민 대표, 의원 연구단 체인 시장경제살리기 연대 대표, 자유민주포럼 대표, 민주당 의원, 그 다음에 국민의당, 바른미래당, 지금 무소속, 이제 자유한국당만 거치면 사이클링 히트를 정치권에서 제대로 한번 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고요. 지금 인기가 굉장합니다. 나는 왜 싸우는가 저자이신 이언주 의원을 모시고 저자의 인사말 그리고 책 소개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모이신 제 책을 또 책의 출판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모이신 우리 지지자 여러분과 또 대한민국의 자유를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켜야 한다는 일념으로 오늘도 또 어제도 밤잠을 못 이루고 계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인사말을 시작하기 전에 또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그래도 또 소개를 좀 제가 또 따로 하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몇 분만 더 소개를 하겠습니다. 혹시 최승재 회장님 와 계십니까? 네. 아, 왔다 가셨어요? 네네네. 그리고 문정진 축산단체 협의회장님. 네. 네. 아까 오셨는데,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우리 공동대표들도 오셨는데요. 네, 거기 앉으셨네요. 네, 우리 백승재 변호사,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따가 또 인사들을 하시겠지만 우리 자유연대 이희범 대표님도 오셨어요. 네, 네, 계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의 공공택지, 정부가 일방적으로 공공택지를 지정하고 우리 원주민들의 재산권을 함부로 침해하고 그리고 제1, 2기 신도시의 기존의 재산권과 그런 어떤 약속에 대해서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에 분노해서 대한민국의 공공택지에 대한 대책기구들이 한데 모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공택지 대책위원회 연대가 있는데 그 연대 회장님들 오셨는데, 네, 계시죠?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저기 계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특히 이 제3신도시 관련해서 분노하고 있는 우리 일산연합회 회원들이 계십니다. 일산연합회 대표님 이현영 대표님 와 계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데요. 우리 또 탈원전 관련해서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강창호 우리 대표 노조위원장이신가요? 네, 그러죠. 네. 네, 그리고 우리 민주노총에 분노하면서 새로운 노조의 지형을, 대한민국의 건강한 노조의 지형을 열자라는 기치 아래 공공노총을 출범하신 이충재 위원장님하고 그분들 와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KBS에서 우리 숫자는 많지 않지만 KBS의 정말 제대로 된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우리 성창경 위원장님 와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성창경 위원장님이 진짜 인기가 많으시네요. <laughs> 네. 네, 그 외에도 많이 또 와 계시지만 제가 또 생각나는 대로 소개를 해드리기로 하고요. 아까 납북 피해자 협의회 또 가족 협의회 분들 와 계신데, 네, 우리 이미일 이사장님도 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는 사람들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그리고 아까 제가 호명을 했지만 여러분이 대표하고 계시는 많은 대한민국의 자유시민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자유시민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는 주인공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 책에서 나는 왜 싸우는가, 내가 왜 싸우는가, 그 책의 목차를 보시면요, 자유에 대한 억압이라는 장이 나옵니다. 자유에 대한 억압이, 저는 그 전에 정권들에서도 우리 대한민국 아직까지 자유민주주의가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전에부터도 조금씩 조금씩 사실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예전 정권에서 야당인 민주당에서 정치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민주당이 과거에 민주화 세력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그렇게나 자랑을 했기 때문에 그 민주화 세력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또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국민들의 자유, 재산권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운 게 아닌가라고 철석같이 믿고, 또 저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민주당에 가서 그들과 함께 사실은 정권을 향해서 언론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와 대한민국 국민들의 많은 자유를 위해서 투쟁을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싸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데 그들이 권력을 잡을 날이 다가오면서 점점 점점 본색을 드러내고 사실은 자유를, 국민들의 자유를 위해서 싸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신들의 권력을 위해서 싸운 것일 뿐이라는 것을 제가 깨달으면서 저는 너무나 좌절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싸웠단 말인가? 우리는 지금까지 누구를 향해서 싸웠단 말인가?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 제 책에 나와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이제 국민들한테 사기치지 마라. 정말 역겹다. 더 이상의 위선은 용납하지 않겠다. 차라리, 차라리 우리는 권력을 위해서 싸웠다고 솔직하게 얘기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가 맞닥뜨린 현실은 무엇이냐? 결국은 그에 한술 더 떠서 사실은 그 전에 소위 말해서 보수 정권은 자유라는 가치를 북한의 공산주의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반공에 집중하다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딜레마적 상황에서 자유를 어떤 면에서는 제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면 그것이 87년 민주화 이후에 우리나라의 보수 정권은 적어도 시대의 흐름이 자유를 보장하는 쪽으로 확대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들이 그전의 습성에 따라서 자꾸 국민들의 자유를 제한할 때마다 문제 제기가 되면 미안해할 줄 알았어요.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적어도 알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때 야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권이 바뀌고 나서 지금의 여당이 보이는 행태들을 보면 적어도 그러한 자유의 제한이 잘못되었다는 거 알면서 국민들한테 미안해하면서 정권을 유지해왔던 그 보수 세력들에 대비해서 훨씬 더 뻔뻔하고 위선적인 행태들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을 보면서 매우 위태로운 상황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즉 말해서 아, 이게 뭔가 딱 얘기를 하면 당신들 잘못됐어 라고 하면 야, 너는 적폐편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의 입을 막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실은 인민민주주의 혹은 전체주의 파시즘적인 성향이 우리 사회에 가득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입을 막고 우리도 모르게 눈치를 보고 우리도 모르게 자기 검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이 20대 때 꿈꿨던 그 사회주의 사회, 그런 것들이 그냥 그들이 20대 때 치기 어린 꿈이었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것이 지금 현실로 실현되고 있는 이 상황을 목격하면서 너무나 기가 막혀서 설마 설마 설마, 그런데 그것이 드디어 수많은 곳에서 정착을 하면서 우리 사회는 점차 경제하려는 의지를 잃고 사회주의 사회의 전형적인 몰락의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지금 눈 똑똑히 뜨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제가 책에서도 얘기하지만 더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저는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북한의 저러한 전체주의 사회, 심지어 신정에 가까운 신정국가 사회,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전체주의 사회의 파시즘적 성향에 대해서 저는 견디지를 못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우리 납북 피해자들에 대해서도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 이 이중적인 상황을 보면서 저는 도저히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견딜 수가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탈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어떻게 보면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보수가 바뀌어서 87년 이후에 국민들이 바라고 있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대한민국을 제대로 주류 사회를 끌고 가기를 바라고 있었지 않았는가. 그런데 그것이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실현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헤매고 있는 것이다. 이제 우리는 얘기해야 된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실현해 갈 것인지, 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를 어떻게 더 발전시키고 부족한 것들을 보완해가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 세계 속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겨갈 것인지 우리는 해답을 내놓아야 한다. 저는 제가 책에서도 얘기하지만 저는 초등학교를 싱가포르에서 다녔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많은 아이들이 내가 외국인인 것을 알고는 나한테 찾아와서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너무나 반갑게 웃으면서 Are you Japanese? 너 일본인이냐? 너무나 반가워하면서 자기가 일본에 대해서 갖고 있는 많은 얘기들을 하는 것을 저는 많이 겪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코리안이라고 얘기하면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물론 아이들이니까 그랬겠죠. 그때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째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가? 왜 우리는 이렇게 기가 죽어야 되는가? 왜 우리는 밖에 나가서 자랑스럽게 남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를 가지지 못했는가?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발전했지만 저는 꿈꿉니다. 이제 정말 대한민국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밖에 나가서 직장을 구하려고 해외에 나가서 여기저기 인터뷰를 하고 있고 거기 가서 정말 허드렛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공부를 한 애들이 거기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그 나라에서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현실은 어렵습니다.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 아이들이 그 허드렛 일을 밤새 하면서 맞게 되는 그런 좌절에 대해서 우리는 외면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어야 한다. 그런 면에서 저는 이제 나라를 망치고 있는 이놈의 정말 과거에 매몰되어 있는 이 위정척사파들하고 우리는 싸워야 한다. 나라를 망치고 있는 이들하고 싸워야 한다. 자유를 외치면서 자기들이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자유를 억압하고 있는 세력들하고 싸워야 한다. 앞에서는 국민들한테 듣기 좋은 소리를 하면서 사실은 위선에 가득 차서 자신들의 이기심만을 채우기 위해서 권력 밑에 붙어서 줄을 세우고 있는 이들과 싸워야 한다. 공적 의지라고는 눈곱만치도 없고 권력을 사유화시켜서 자기 패거리들끼리 대한민국의 부와 국민들의 혈세와 우리가 이때까지 쌓아왔던 것을 하나씩 하나씩 야금야금 먹어치우고 자기들끼리 해먹고 있는 이들과 싸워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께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와 함께 싸웁시다. 저는 이 책에서 나는 왜 싸우는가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는 왜 싸워야 하는가입니다. 부디 이 책을 다 함께 읽으시고 저와 함께 대한민국에서 정말 이러한 잘못된 부조리와 과거에 집착하고 있는 이 시대착오적인 무리들과 싸워서 대한민국은 번영과 희망의 미래를 여는데 이제 시대를 바꾸는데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수. 예. 아, 시원한 사이다 발언이었습니다.